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통령입니다. 아, 이 야심한 밤에 이게 웬일입니까? 신진서 구단이 떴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왕싱하오와 타이젬 슈퍼매치 야심한 밤에 떴어요. 이 그 신진서 왕싱하오는 올 초에 있었던 그 예후 인기바둑 쟁패전에서 신진서 구단이 일 대 일로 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주 아픈, 아픔을 안겨줬던 기사인데 타이젬 슈퍼매치 밤에 지금 이 열한 시간 넘는 시간에 둘이 만났어요. 타이젬에서는 열한 판을 뒀는데 신진서 구단이 아홉 번을 이겼네요. 한 번을, 아, 두 번을 졌고요. 구 승 이 패. 압도적인데, 자, 지금 하변에서 일단 몸싸움이 시작이 됐습니다. 백은 이제 어지간하면은, 아, 그걸 먼저 넣나요? 어지간하면 이제 밀어야겠죠 라고 얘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밀어야겠죠 얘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먼저 늘었고요. 무슨 이제 중앙 막으면은 두 점 잡아서 만족이다라는 이야기고, 만족이다라는 이야기예요. 만약에 흑이 이제 하변을 뛰었다. 그건 이제 밀어서 싸울 수 있다라고 본 겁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도 막아서 두 점을 버렸고요. 또 좌하기를 붙여, 붙여서 예를 들어서 젖히면 또 젖혀서 단수치면 늘어서 싸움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응수타진 이제 어떻게 받을 것이냐. 백은 이제 우하기의 확정가가 있고 하변 그리고 좌하기 쪽에 집이 있고, 흑은 이제 좌하기 상변 그 우상기. 하변은 이제 어지간하면 흑돌이 심하게 공격당할 형태는 아니다라고 보는 거고요. 위로 젖히니까 아래로 젖히고 단수 치니까 당연히 늘겠죠. 요 형태는 보통은 이제 이 단수를 치고 있던데 이렇게 된다면 이제 단수 치고 맞고 이렇게들 많이들 두더라고요. 저는 아, 아래, 아예 아래로 밀었네요. 아예 아래로 밀어서 또 보통 젖히던데요. 이 형태는 젖히고 밑으로 단수 치고 뭐 이런, 이런 식으로들 많이들 두던데, 요 자리를 젖히고 단수 치면 늘고 있고 요렇게들도 많이들 두던데요. 검다리님, 김종관님, 대주경님, 시재형님 어서 오시고요. 나 벌써 마지막 초읽기에 올렸네요. 그것은 이제 끊더라도 나가면은 백도 깨끗한 처리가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밑으로 단수를 치더라고요. 여기까지 늘고 있거나 할 때 가만히 이어도 이제 거의 선수가 될 것이고요. 실전은 단수 치니까 먼저 이 자리를 뒀다. 요건 끊겠다라는 얘기예요. 단수를 치더라도 흑머리를 적당히 쓸만한 자리가 있을까요? 밀었다는 것은 끊겠다는 건데, 아, 이어서 꽃은 백도 이제 따내는 게 시원하고요. 그리고 끊는다. 단수를 치면 나가는 건 잘 안 되잖아요. 뜻일까요? 일단 저는 빠르게 이해가 되진 않습니다. 빨리 이해가 되진 않는데 뭐가 있을까요? 뭐 아래쪽 끊어봤자, 뭐 아래쪽 끊어봤자 이게 뭐가 될 리가 없잖아요. 이거는 될 리가 없는데 어, 어떤 뜻으로 끊었을까요? 아니면 중앙 쪽에서 뭐 약간의 이득, 밀거나 붙이거나 할 때 약간의 이득을 보겠다? 아무튼 좀 일단 이해가 안 가지만, 예, 이해는 안 가지만 일단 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상기 붙여서 우상기 한 점에 대한 공격. 원래 이제 예전에는 공격할 때 이렇게 붙이는 수를 두라, 두라는 것은 이제 길이에 좀 어긋난다는 수법인데, 요즘은 이제 공격할 때 붙이는 수도 많이들 두더라고요. 옛날 이론으로는 말도 안 되는 수였는데 요즘에는 이런 수들을 많이들 두더라고요. 그리하여 지금 현재 상황은 아직까지는 뭐 큰 차이는 안, 나, 아니, 안 나네요. 오십칠 대 사십삼. 아직까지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자, 계속 공격하려면 그래도 어딘가 받아줘야겠죠. 보통은 이제 붙이고 끼워 이으면은 이제 이런 것까지 다 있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들이대서 공격을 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끼워 이었는데, 끼웠다는 건 있겠다는 뜻이고, 이어서 공격할 것이냐 아니면은 이을 때 날일자, 날일자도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아무튼 날일자, 눈목자 공격하는 두 가지, 두 가지 수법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우상길 이었고 여전히 계속해서 이 상변 백돌에 대한 공격을 볼 수 있다는 얘기네요. 꼬니님, 박응수님도 어서 오시고요. 이 형태는 이렇게 먼저 들여다보고 나와서 끊더라도 뒤로 몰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저 같으면 일단 날일자를 한방 해, 아, 알리고 싶어요. 좋은 자리예요. 받아주면은 느는 것까지 선수를 해서 그 다음에 늘면 계속해서 이 백돌을 한 집도 없는 상태로 미생으로 몰아갈 수가 있습니다. 괜찮은 작전이죠. 기본적으로는 일단 날일자하고 느는 자세가 흑에게 대단히 기분 좋은 교환이에요.
다시 한번 늘어서 날일자로 빠져나와도 계속해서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변에서의 이 백에 대한 공격을 계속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뛰었네요. 이 자리를 나와 끊으면은 있겠다는 뜻이 아니고 언제든지 뒤로 돌려가지고 버리면 그만이다란 얘기예요. 한 점은 아무것도 아니니까요. 찔렀고 맞고 단수 치면은 이게 아마 뒤로 돌릴 거예요. 단수를 치면 뒤로 돌려서 따내면 단수 쳐서 이렇게 돌리면은 다음에 끊기가 어렵죠. 뭐 뛰는 정도인데 계속해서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뛰었네요. 찌르고 그냥 뛰었다. 어차피 받아라 이거죠. 저렇게 이어서 이 상변의 백돌이 아직도 지금 한 집이 없는 형태라 계속 시달려야 되는 형태예요. 예를 들어서 백이 이제 손을 빼거나 한다면 모자만 씌우더라도 백이 깝깝하죠. 아주 답답합니다. 어, 손을 뺐어요. 물론 좋은 자리이긴 하지만 우선은 모자 같은 거 한 방 당하면 백의 입장에선 숨이 콱콱 막히는데요. 숨이 콱콱 막힙니다. 우선 흑도 좌변을 먼저 돌보네요. 신진서 구단은 지금 이 바둑 흐름 자체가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 거죠. 나쁘다고 생각했더라면 상변을 먼저 후공을 했을 텐데 여유만만하게 좌변을 지킨 거로 보아서는 지금의 흐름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아, 일단 두 칸으로 은근히 상변 쪽도 노리면서 백의 간격도 건너붙이는 맞등이 있어서 그렇게 완벽한 형태는 아니에요. 어, 서로 그냥 아주 고급진 응수타진으로 상대방의 허점을, 빈틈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자 바로 건너붙여서 그것은 이제 차단을 하고 단수 치면 뒤로 돌리겠다라는 뜻 아닙니까? 늘거나 해서 이, 이, 이 좌상 쪽을 박스로 이렇게 크게 집을 만들면 이거는 흑이 제법 잘 됐죠. 원하는 그림일 것 같고요. 백도 여기서 어떤 반발을 해야 할까요? 당연히 끊겠다는 얘기고, 백도 여기서 한 점을 잡, 어, 늘었다. 이것은 이제 기세의 싸움인데 붙여서 싸울 수 있다는 얘기죠. 붙여서 싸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넘치는 바둑들이라 승패를 떠나서 기세에는 눌리질 않더라고요. 요 한 자리를 붙입니다. 요것은 이제 단수 쳐달라는 얘기예요. 그때 흐름을 타서 나가겠다라는 뜻이고요. 또 이 하변에 아까 충머리 둔 게 이거 나중에 말을 할 것 같기도 해요. 조금 백이 신경 쓰이겠는데요. 약간 신경 쓰이는 형태예요. 그래서 젖혔고요.
여전히 늘면은 거-, 붙여서 싸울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어, 끊었어요. 아, 모양새는, 모양새는 약간 흑도 부담스럽긴 한데 기가 막힌 신의 한 수가 있을까요? 여기서 나가는 거는 이건 잘 안 될 텐데요. 축이, 축이죠? 아, 아, 축이 아닌가요? 아, 축이 아니네요. 축이 아닌데요, 이건. 뭐 이거 좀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중앙을 붙였고, 백이 이게 이 넉점이 빠져나오려면 이 단수를 치고 나와야 되는데, 꾸역꾸역 나가면은, 꾸역꾸역 나가면은 안 잡힌다라는 얘기일까요? 어, 이거 약간, 약간 위험하기도 하거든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약간 위험해 보이기도 하거든요. 왕싱하오도 고민을 합니다. 왕싱하오도 이 돌이 잡히면 이거 뭐 이건 뭐 이야기할 필요가 없고요. 이게 지금 이걸 쭉 치고 막아버리면 따내는 건 안 돼요. 단수 치고 단수 쳐서 잡히니까. 요것은 이제 단수 치고 나가고 단수 치면 늘어야 되는데, 때 막으면 따내야 되는데, 요 자리를 이으면 약간의 문제는 있어 보이거든요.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냥 따냈어요. 어, 이거 안 되나 봅니다. 에이아이 분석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자. 단수를, 단수를 치는 수가 있긴 있었는데, 뭔가 좀 여러 가지 제가 뭐, 제가 못 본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사연이 있나 봐요. 백도 시원하게 따냈고 또 늘었고요. 일단 이 백은 안에서 갇혔는데 이 안에서 살 수 있다는 얘기입니까? 안에서 살지 못하면 이 백이 어디 가서 살, 예, 바깥쪽으로 탈출은 안 되잖아요. 좌변에서 흑하고 경쟁을 해야 되는데, 수상전을 해야 되는데 잘 안 될 것 같이 생겼거든요. 제 눈에는 이 백이 잡히면 이건 워낙 큰데요. 일단 급소 자리를 뒀는데 또는 아예 그냥 여기를 꽉 조여도 바로 가르고 나가면 백이 잘 안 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구자로 이건 여차하면은 좌변 넉점 버리겠다는 얘기네요. 그것은 이제 넉점 잡아도 버려도 지금은 워낙 크니까 넉점 버려도 된다란 이야기예요. 이건 이제 신진서 구단의 판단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밀었고요. 조금이라도 더 이득을 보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흑이 우세한 가운데 우세하면 이제 약간 움츠려드는 게 이제 일반적이잖아요. 일반적으로는 우세함은 움츠려들고 불리함은 이제 어차피 이제 막갑하니까 막 들이대는, 보통은 그런데 신진서 구단 일단 늘었다는 것은 지금도 여전히 요 정도로 넉 점을 버리는 거는 만족이란 이야기예요. 중앙 백다섯 점을 깨끗하게 잘 잡았기 때문에 요 정도면 만족이다라는 판단입니다. 한 집이라도 더 이득을 보겠다라는 뜻이고요. 쪽을 나가면은 끊는 수가 있어서 또 껄끄럽지 않느냐라는 얘기고, 꽉 이으면은 이제는 조금이라도 한 집이라도 이득 볼 수 있다 그런 얘기예요. 아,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제는 플레이가 깊어졌는데요. 백도 자리를 끊으면 점을 단수를 치거나 해서 그렇게 막으면 요 수상전이 괜찮다라는 얘기, 그 판단이에요. 신진서 구단 생각은 수상전이 괜찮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은데 일단 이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일단 뚫었고요. 이건 뭐 다 버텨야죠. 흑은 다 살려야죠 우선은. 어? 어, 그렇죠. 이거 막으면은 단수 치고 올라서서 이을 때 또 찌르면 되니까 요거 잡으면 뭐 바둑 끝이죠. 이렇게 되면 먼저 단수를 쳤다. 요것은 백이 뒤로 돌려도 다 잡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까? 다 잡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 약간, 약간 불안하긴 한데요. 지금 약간 불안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거는 백도 우선은 탄력이 좀 나왔거든요. 이거는 떵떵거리면서 살 것 같은데요. 이거는 백이 흑도 백을 잡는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떵떵거리면서 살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이게 만약에 살게 되면은 집으로는 큰 손실인데 토끼 대국 와중에서 이거를 잡을 수 있다는 자신감입니까? 아니면 살려도, 아, 잡았다. 지금 뭐 분노를 했네요. 신진서 구단이. 지금 앵그리 진서 모드가 바, 발동이 됐습니다. 이게 어디 가서 사느냐 이거죠. 야, 이거는 뭐 속기바둑에서 결행하기가 힘들 것 같은 수법인데 잡을 수 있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악수가 하나 나왔죠. 입구자. 받아주면은 이제 살 수 있는 여지가 있다 그렇게 보는 것 같은데 신진서 구단은 무슨 소리냐, 이게 지금 어디 가서 사느냐.
와, 이거 뭐 보통 사람은 떨려가지고 결행할 수 없는 수법인데 신진서니까 가능하죠. 여기를 쭉 관통을 당하고 호구 치는 자세가 워낙 좋아서 잡으러 가는 것은 무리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는데 어제의 분노가 아직까지 사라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백도 일단 젖혔고요. 또 뒤로 받았고 결국에는 이제 이어야 되는데 그때 늘면은 자체로는 못 사는데 예를 들어서 젖히고 호구 같은 거 치면은 귀의 맛이 대단히 고약하거든요. 잡으러 가도 어디, 어딘가 잡으러 갔다고 쳐도 아주 뒷맛이 고약할 텐데요. 괜찮은 겁니까? 일단 이었고 늘었고 젖히고 호구 정도 치면은 잡으러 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잡으러 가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받으면 이제 워낙 크게 사는 거고 이거는 덤 이상의 집을 내고 사는 거죠. 좀 편안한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제 눈에는 굉장히 껄끄러워진 것 같아요. 아까 이 좌상 쪽이 박스로 흑집이 되는 순간에는 백이 도저히 안 될 것 같았는데 지금은 잡으러 가기가 조금은 껄끄러워진 것 같습니다. 아, 상변을 다시 잡으러 간다. 신진서 구단은 뭐 여기 뭐 좌측이 안 되면 또 우측이 있다 이거죠. 물반 고기반 이럴 때 쓰는 표현 괜찮습니까? 물반 고기반? 물반 고기반 이럴 때 쓰는 표현 아니죠? 예. 공들이 많을 때 쓰는 표현인데 일단 이걸 늘어서 하긴 주변이 워낙 튼튼하니까 이 상변의 백이 아직까지는 안형이 불확실하거든요. 아직은 확실히 한 집이 없는 형태인데 이거는 잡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신진서가 원래 잘 잡아요, 이런 돌을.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이거 기가 막히게 잘 잡더라고요. 백마를 워낙 잘 잡는 사람이라 이게 보통 사람 같으면은 잘 못 잡는데 신진서 구단은 기가 막히게 잘 잡더라고요. 아주 어렸을 때부터 도저히 못 잡을 것 같은 돌들을 아주 귀신같이 잘 잡아요. 근데 요즘은 이제 워낙 바둑이 강해, 강해지다 보니까 굳이 그렇게 열심히 잡으러 다닐 일이 없는데 신진서 구단 늘고 날일자 쉬워서 어디 갈 데가 없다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다 내 거다. 뭐 예를 들어서 그 뭐 우리나라 뭐 표현에 그 돼지를 키워서 잡는다 그런 표현이 있는데 이 뭐 보니까 좌측을 못 잡으면 우측 대마를 우측 돼지를 잡으면 된다 그런 얘기 같아요. 어, 가신 것 같기도 해요. 예. 신진서 구단이 잡으러 가니까 대단히 위태로워 보입니다. 이거는 스트레스가 좀 풀릴 것 같은데요. 이렇게 시원하게 잡으면은 스트레스가 좀 풀릴 것 같아요. 요게 보니까 아까 이 하변 쪽 끊어 놓은 거 요게 요런 자리가 다 선수기 때문에 연결고리가 크게 나오진 않아요. 워낙 두텁죠, 흑이.
그냥 늘었고요. 백이 입구자 같은 거 하더라도 붙이는 것도 있고 차렷하더라도 잘 연결이 잘 안 되죠. 안에서 살기도 어렵고. 야, 기가 막힙니다. 그, 그 소위 말하는 천라지망이네, 천라지망. 무협지 보면은 천라지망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천라지망을 완성을 한 것 같습니다. 야, 이게 참 아무리 신진서라고 하더라도 이 대마는 아주 통쾌할 것 같은데요. 아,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어제 낮에도 지고 밤에도 지고 어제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텐데 후끈 달아올랐을 것 같은데 오늘은 이 한 방으로 이, 이 장대마 잡은 거 한 방으로 어제 스트레스를 싹 날려버릴 것 같은데요. 돌을 거두네요. 대책이 없어요. 야, 기가 막히네요. 그럼 좌변의 백이 거의 살았다라고 생각해서 이 일을 어쩌나 했더니 좌변에 저측 호구 쳐서 살아서 이 일을 어쩌나 싶었는데 신진서 구단은 다 계획이 있었어요. 반대쪽 돼지를 잡으러 가서 반대쪽 돼지를 아주 큼직하게 잡아서 아주 그냥 보는 사람들도 스트레스가 확 풀릴 정도로 아주 시원하게 그냥 대마를 다 보내버렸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예. 기가 막혀요. 예. 왕서방 대마를 시원하게 잡아버렸어요. 아, 오늘 낮에 이긴 거는 신진서 구단한테는 뭐 그냥 당연히 이긴다라고 생각했겠죠. 세동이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신진서 구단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긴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우리 바둑 두는 여자 비키니 스토어, 그리고 콩 엔케이피알에이님, 고니님, 곧 점점점님, 마크원님, 대석군 어서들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아, 한 판만 두고 그냥 퇴근한 퇴근 모드인가요? 한 판 두고 퇴근 모드예요. 예, 근데 이거는 왕서방 입장에서는 또 두기가 좀 부끄럽죠, 지금. 본인이 생각해도 너무 처참한 패배라. 뭐 지, 지고 이기고의 문제가 아니고, 예, 이기고 지고의 문제가 아니고 너무 일방적으로 그냥 짜대기를 맞아가지고 더 두고 싶은 의욕이 생길 것 같지가 않습니다. 좀 허무한데요. 아, 좀 한참을 기다리다가 제가 아까 그 누구야? 김은지, 김은지하고 정유진 대국을 제가 일찌감치 끝내고, 예, 일찌감치 끝내고 변상일을 기대를, 대기를 하고 있다가 결국은 신진서 구단으로 돌아섰는데 한 판만 두고 끝나니까 좀 섭섭하네요. 아, 근데 보는 사람들의 스트레스까지 일거에 해소시켜주는 아주 시원한 대마 사냥입니다. 예.
천라지망이라고 무협지에 많이 나오는 용어인데, 예. 천라지망을 그냥 진작부터, 야, 이거 아까 초반에 끊었을 때 어떤 분이 그 얘기도 했어. 아니, 신진서 축도 모르냐고. 이게 다 이게 백수 앞을 내다보고 이거 끊어놓은 거예요. 신진서의 축을 모르고 여길 끊었겠습니까? 다 먼 길을 내다보고 다 계획이 있는 거죠, 신진서 구단은. 아까 이, 이 축을 모르고 끊었다 이 얘기하신 분, 예, 사과하세요. 아, 이거 이 끊어놓은 게 결국에는 이 천라지망의 그 완성이네, 이게. 끊어놓은 게. 아, 기가 막힙니다. 신진서 구단이 왕서방의 대마를 시원하게 잡고, 얼마 걸리지도 않았어요. 한 이십 분 걸린 것 같은데, 금방 그냥 허리를 딱 부러뜨려 버리네요. 더 이상 대국이 이어지지 않겠죠? 열한 시 삼십 분이 넘어가는 시간. 열한 시 삼십 분이 넘어가는 시간이니까 또 새로운 대국이 시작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제 퇴근 모드. 예. 아, 천라지망이 사주팔자 용어예요. 저 불교에 나, 불교 용어의, 용어라는 얘기를 얼핏 들었는데, 불교 용어라는 얘기를 얼핏 들었는데, 사주팔자 용어라는 얘기는 처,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네요. 근데 상관경님이 이 대화명부터가 이미 딱 사주팔자, 예, 하고 상관 있는 <laughs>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에서 아, 아, 이름 뭐 천라지망, 아, 뭐, 뭔 뜻인지 대략은 이해가 됩니다. 예. 아, 그런 또 사연이 있었구나. 예. 저는 그냥 무협지 용어인 줄 알았는데 누가 그러더라고. 불교, 불교 용어에서 왔다 그러던데 또 상관경님은 그게 아니다. 사주팔자 용어다. 그리 알아듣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진짜 여기까지. 오늘은 진짜 여기까지 같아요. 오늘은 여기서 저도 이제 제가 오늘 새벽에 몇 시에 일어났냐 하면은 세 시 삼십 분에 일어났어요. 세 시 삼십 분에 일어났는데 아직도 안 졸린 거 있죠. 세 시 삼십 분에 일어났으면 졸려야 되는데 아직도 안 졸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신진서 구단이 왕, 왕서방 대마를 시원하게 잡고 통쾌한 승리를 거둔 바둑을 보면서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